뭐고 씨발. 뭐야 내 앞에 있는 새끼 이거.
아이 씨발 뭐 벌써 태어나노.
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거 어떻게 잡음?
때려야 돼.
봤는데 이 새끼 씨발 어디 갔어? 왜 이렇게 빨라?
살달리기야.
이 비석 같은데? 얘네 좀
그러니까 여기 중인데 내가 볼 땐.
살짝 저 위에 비석 아니야?
아 시간 씨.
기절시키고 튀어!
아
모닥불이었어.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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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모닥불이었어. 튀어.
아이 씨발.
아 이거 몇 초 찢어진대.
모닥불이었다.
모닥불이었다는 거.
아 어차.
시간 다
아 가.
아.
어디로 가볼까나 어디로 어디로. 아, 뭐야 이 새끼 왜 움직였어? 이 미친 새끼 내 눈앞에서 움직여?
아 씨발.
일로 와봐 너.
아 살려줘. 아 살려줘. 살려줘. 살려줘 개새끼야.
일로와 이 새끼야. 이쪽인데?
이 근처에 있다는 거야.
에?
매직형.
씨발 어딨어?
그럼 맞아. 다음
수상하다.
개새끼가 여기서 나타나고 있네. 씨발 튀어. 아, 이거 씨발을 못 튀네. 두 너무 커서. 잠깐만. 개새끼가 내 옆에 왔다 갔다 거리고 계속.
일로와 씨발 어디가?
가만있어 개새끼야 지금. 좆된 거 같으니까. 아 씨발 살려줘.
어디 갔어? 일로와 일로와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아 숨어 씨발 너무 크네. 안 숨어진다 씨발.
일로와.
따르릉 따르릉 비켜놨어요. 쩜신 스타트. 나도.
아 좋대.
원래 스타트라.
좋댔네. 아 맞다라.
어차피 나 중요한 건 어차피 벌레야. 관심 없어.
어차피 벌레?
어차피 벌레. 왜? 들리네 나. 어디가 들리네.
무조건 받을 것 같은데. 아
무조건 없어 아니야.
역시 받았구나 역시.
짬붕아.
또 받았네. 씨발 매끈하게 무섭게. 아
아 바로 받았구나 역시.
깨기 전에 했어.
마당 4일 때문에 사실상 깬 것이지.
왜?
사실상.
그냥 끝이라 보면 돼. 그냥
그래서 레벨 받으면 깬 것인데 그냥.
어디가 끝 아닌지 얘기해봐 그러면.
알았어.
레벨 받으면 끝인데 레벨 받아. 그거 아무도 그냥 그거 아무도 이거.
그냥 저 팍팍 치고서 그냥 leveling만 하면 끝이야.
좋았다. 왜? 앙!
베테랑 아 이거 올 때까지 올 때 그냥 야무지게 받아냈구나.
끝까지 받았노 씨발. 아이고.
역시 치트는 안 통하거든. 치트는
아 플레이 가까우다.
맛있어 벌레.
플레이 가까워.
노말임 노말. 맞네?
노멀이랑 저 스텝 받은 게 존내 큰 거야.
일단 플레이 잡아야지. 그래서.
노멀에서 저 스텝까지 저렇게 받으면은 그냥 순식간에 잡는다 보면 돼.
이번에 민남서.
순식간에.
아 씨발 뭐 제리치 타령.
아이고야 더 사기 떴구나.
예? 시즌 떴는데?
판단 본다 판단.
야, 이 새끼 개사기야.
판단 본다 판단.
야, 판단 볼 게 없는 게 얘 그냥 만원 모아서 전대 까고 그냥 지금 가도 돼. 그래,
지금 가면 되는데?
아 안 통한다.
아유.
안 통한다.
알았어 벌레.
받는 건 존내 좋아요 그냥.
역시 통하는 놈 있고 안 통하는 놈인데 안 통해.
아 판단 본다 판단. 아 어차피 존나 걸리면 왜코 풀사나 박아야지 차라리. 씨발 발라가 아니여. 어?
원래 맞아.
많이 찢어 벌레들아.
병력 서버가 왜 때리는데?
아, 왜 꼬를 소환하는 게 낫지. 아.
민점을 찍어 먹어야지, 병력 서버.
왜 한 방에 다 맞았는데 벌레들아.
그냥 킬로 먹고 나서 저거 에코 그냥 한 번에 먹어지잖아.
티를 왜 먹지? 시간 존나 걸리는데.
이거 도대체 안 먹어지는데.
먹어지는데.
도대체 안 먹어지는데.
아이고야. 한 번에 안 먹어줘 원래.
민첩하는데.
뭐지는 문제.
아이고, 벌레.
인사 있게.
아유, 존나 못하는데 스탯 존나 받고 돈 무한으로 받고 레벨 무한으로 받고 그냥 다 받아라.
아, 뭐하노 말하잖아, 뭐하노.
그냥 무한.
끝이잖아 벌레들아. 이렇게 하는 거야.
아, 그때 근데 어떻게 끝이 안 나는데.
운만 존나 좋아, 운만.
아니
인점을 두 번에 봤는데.
그 단위로 봤는데 씨발 안 끝나는 게 이상한 거 아니야?
왜 벌레들아.
그냥 봤는데 4분 가기 그냥 레전드다, 그냥. 맞아, 레전드. 4분 따위야.
그래 나 요새 존나 잘해 나는.
아, 4분 따위야. 복부, 일반 복으로 4분 했다고 좋아하노.
4분 1초 들아 꼭 이렇게 말하는 놈들 치고 진짜 기록 잡은
아, 근데 LN은 애매한데?
헤드 바뀌잖아.
놈이 거의 없어.
근데 원래 4분은 깨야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애매하다는 거지.
니무 의문이면 가능해.
그건 할 것 같은데.
이봐.
아,
어? 바로 바뀌?
임이야 임.
안 통한다.
점방인데 점방.
안 통한다, 안 통해.
빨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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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기. 존나 아파 씨방.
민지좀 많이 해.
이쪽이 아니라 존나 아프다는 건데. 나 앞에서 먹다. 어차피 두 번밖에 Q 못 쓰기 때문에 최대한 모아서 슥.
오늘 극토다, 생각해. 극토. 귀여웠지.
와.
아, 왜 레벨 10이.
뭔 상관이지? 바뀌는 게 없는데?
저도가 저도 지랄이가 저도.
아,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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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휴.
많이 진짜.
많이 지죠.
휴. 아, 씨발 스킬 포인트 없네. 아.
상관없잖아. 세개만 찍으면 되는데.
어차피 이걸로는 한 번에 못 잡아요.
그래서 막혀서 몰라는 거잖아, 그냥. 깔딱 쳐놓고.
생각보다 좋은 애 다다락이야.
그래, 캐릭 바뀌기 전에 때리는 거잖아.
알았어. 야비리 씨바. 근데
제발 좀 바뀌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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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개새끼야.
들어가 이 벌레야. 내 기록 깬다는 놈
아,
잘했어.
누구? 내 기록 깬다는 놈 누구? 바로 벌레카. 이렇게 내 기록 깬다고 말해놓고 내 기록 깨는 사람이 별로 없어.
아, 원 안 통하노.
안돼. 잠깐만.
잠깐만. 잠깐만, 씨발 패까?
잡아봐 벌레야.
열려봐. 응?
아 역시 씨발.
어?
그러면 되겠네.
와. 내 이래도 안 되긴 해.
열려.
나 할래 그래. 10분 전에 잡아봐.
뭐가치님, 뭐가치님.
위에 거.
읽어.
벌레 벌레 거슬러 가볼까요?
그러면 몇 분이야?
4분 1초.
4분의 1초.
들어가 이 벌레야.
아이씨.
아,
아,
진짜 하는 꼬라지 진짜
씨발, 플레이
씨발.
주먹으로 존나 칠까 그냥.
미안하다. 울 때, 씨발,
아, 거기서
아니
때리고 싶노.
왜 걸어요?
4분이면 캐릭 바뀐다는 걸 인지 못하나? 인지 못해?
시간을 안 봤을 땐.
그게 짐승 플레이라는 거야. 짐승.
바로 됐어. 아, 눈 감겨 따갑노, 씨.
따갑다 진짜 개따갑다. 위에 거
알아.
어, 레벨 비대야, 지금은.
그죠.
거기에 레오파드에 적혀있는데 추가 데미지 있다고.
추가 데미지 있는데.
어, 많이 지죠.
다시 많이 쓰죠.
근데 5분 48초 그냥 개 벌레 길어.
말 많다.
아, 이 누나 애매한데, 아.
안 통한다 근데 캐릭. 씨발.
레벨 받으면 되잖아.
캐릭 그냥 진짜 안 통하는 캐릭이요.
레벨 맞겠지 이번에. 맨날 치트 드립 치지만 이번에 자기가 치트 쓸 거야.
아, 이 누나 애매한데, 아. 내가 방 봤으니까 하나 받을 때 됐지, 이제.
그럼 당신 방이면 이론상 그럼 당신이 치트 썼다는 거네.
이론상. 자, 다시 하자.
자, 아, 역시 무조건 치트, 풀 치트 오잖아.
판단 볼게.
딱 할게, 가면, 빨래야. 판단 봐, 그러면. 너 판단.
판단 본다.
판단 봐.
나 같으면 그 판단 내려.
나도 그 판단 내리지.
판단 내려가, 너가 알았어.
맨날 모르거든.
난 이 바다 내려.
에?
어?
왜, 빨래.
에?
네. 레벨 감소돼 그러면.
계산하면 때려. 아!
운은 좋대네.
어디 가지?
씨.
아무것도 없잖아. 공 먹고 가면 되겠구만.
여기서 렉 감소 안 된 것만으로도 운이 좋댄다는 소리야.
문을 깨놔야지 미리.
말해, 빨래.
모자라?
아, 애매하네.
안 먹어져.
절대 안 먹어지.
당연히 안 먹어지 공격법인데. 근데 왜 앞에 서 있었징?
내 마음인데 서 있는 거.
잘했어. 잘했어.
내 마음. 통화. 아, 안 통하노. 아.
되겠냐공.
빨가라.
되겠냐고. 그래 줬대는데.
아 잠깐만.
어, 대게 발레야. 아, 대게 발레야.
운은 좋대야.
우린 너무 싸.
아, 잘하는 거. 너 못하는 거.
우린 너무 싸게 나.
운은 개좋댄다고 볼 수 있다잉.
어, 4번? 4번을 내가 잡았어, 이 발레야? 많이 때려 잡아가면 발레야. 안 먹어지나.
넘어건데?
관심 없어, 이 발레야. 아, 700점 안 나오는데.
개소리 하지 마.
저 잡잖아.
레벨 1.
여기 있으면.
아, 잠깐만. 700점 좆된데.
아 잠깐만.
나
아,
800댐 찍을 테니까 900댐 되네.
850분.
아, 힘까지 또 받았나요? 아, 운 좋대네 형아.
그건 좋되긴 하네 형아. 이래놓고 뭐 나한테 뭐 풀치트 타령 흘릴게. 이 벌레야.
빨리 나가요, 빨리. 뭐 4분,
이 양반은 항상 풀치트였는데 그냥 실력이 문제였고 항상.
4분으로 뭐 1등? 아, 나 만에 4분 1등.
4분 1등 드립은 더 올리고 개벌레니까.
때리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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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고.
근데 뭐 6번 간 놈이 나한테 벌레거리고 있나 이 벌레야.
천천히. 내가 맞아.
그렇나 듣고 있었나. 아유.
야, 바로 걸렸잖아, 바로. 누가? 내가 기폭 막다. 징징. 2분 33초 그 남자 도라이다 도라이야.
35초인데요.
그럼 줘.
그럼 안 줘.
아씨.
그럼 안 주지.
내 밑단으로 얘기하지 말고 밑단으로 냄새 나니까.
그래, 믿다나.
나 근데 황제한테 도전할 생각은 없어. 그냥 임스만 딴다는 생각.
나를 맺다지. 이 새끼 씨발.
그건 맞아. 꼴등만 안 하면 돼. 오늘 꼴등은 취급을 안 해주거든.
아, 와우.
꼴등 아니야.
짐승이잖아 꼴등은.
골등은 짐승 맞지? 골등아.
그래 꼴등아 너 자소서 준비하는 요새.
꼴등.
나였나요? 아?
자소서 꽉 자소서.
아, 맞나? 안 주는 거.
다 받아낸 너 씨발.
임써 좀 싸기.
아?
응?
임수 오줌 싸기?
난 방송성으로 챙긴 거야, 매봉아.
하나.
아, 근데 이거 캐릭터 바뀌기 전에 한번 먹어야 된다고요, 영화.
방송성. 아, 받아냈네, 씨발.
아, 민초, 씨. 빨리 그만두라고, 민초.
받았잖아. 왜 보지?
아구지.
너 쟤 3분의 캐릭 바뀔 수도 있잖아.
아, 그죠. 받아놓고 엄살 부리노.
민캐로.
그래, 약간 그만타, 제발. 부탁하게 원래. 토악질 나오니까 토악질.
아, 임스 떼고 다 올라갔다, 이거. 아, 뭐 3분 동안 주는 게 민첩 하나밖에 없나. 아, 벌써.
벌써?
수비 어떻게 하는데. 캐릭터 바뀔 수 있는데 빠르게 먹어야지.
맞는 판단이긴 해, 근데. 아, 잠깐만. 민캐 됐네. 씨발,
잠깐만.
잠깐만, 씨발, 좆대 너.
좆됐네. 20레벨 찍고. 아, 그냥 공 빼고 가!
갔다, 씨발.
아, 근데 공을 왜 이렇게 개똥 먹는데, 근데 이거.
가자, 가자, 가자. 그냥 탱커만 벌면 되는데? 뭔 상관이다, 전부가?
상관없지. 맞아, 내 기록 깨겠노.
어떻게든 잠깐만.
탱커만 벌면 되잖아.
씨발, 잠깐만. 안 돼.
야.
에?
이걸 세이브도 없이 가?
뭔 상관인데.
근데 상관없을 듯, 안 죽을 듯.
맞긴 해. 아?
와, 렉까지 받았네, 씨발.
가보자.
잠깐만, 내 기록 깨노. 씨발.
가보자, 가보자, 가보자. 쭉!
안 돼. 21초. 좆됐다.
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.
그냥 깼고.
개고.
3등이고, 씨발. 이 새끼
3등이나 꼴찌나.
아이고 뭐 최소요 2등은 해.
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. 아, 짜마야, 가버려. 이 짐승아.
어?
나는 짐승아.
아?
이 새끼, 씨. 아니, 꼴등들의 반란이었나?
근데 어차피 좀.
뭐?